요즘에, 맞아. 그럼 요즘에 다들 방학 기간이죠, 그럼. 중학교도 방학이죠, 지금은. 이제 제대로 되는 것 같아. 방학 기간이시죠? <clears throat> 이거 우주 가가지고 이거 갖고 왔어요, 이거. 살아있는 빨간 산호. 우주 애완동물이에요. 이게 눈깔 이렇게 돌아가죠? 애완동물. 우주에서 키우는 애완동물. 이거 갖고 왔어요. 아, 보충 수업 있어요? 와. 보충 수업은 요즘에 몇 시까지 해요? 막 밤 늦게까지 해요? 이거 왜 벽이 안 없어지지? 여기 뭐 꾸며야 되나? 환경이 나쁘다 그러니까? 어떡하지? 그림 하나 달아주자. 아, 점심 12시까지요? 그래도 그렇게 오래 안 하네요. 여기 옆에다 환경이 나쁘기 때문에 그림을 양 사이드에다가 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놓을까? 이런 거? 좋은데? 좋은데 이거?
이렇게 하면은 좀 괜찮으려나? 이거는 안 되네. 야, 이거 달력이 있어. 저기다는 뭐 걸어놓을 거 없나? 이게 뭐야? <clears throat> 아, 이거요? 아, 이거 운동복이라서 이렇게 벗고 있는 거예요. 그럴까요? 그림 그리라 그럴까? 이것도 이쁘긴 해. 그쵸? 이거 이뻐. 그쵸? 이것도 이쁘긴 해. 이거를 팔아요, 일단. 이게 얼마야? 1200원? 1250원짜리 팔고. 근데 이거 명상 이거 자주 해가지고 명상 만렙 되면은 순간이동 할 수 있대요. 순간이동. 지저분하고 불결한 환경. 여기가 왜 되게 좋은데? 자, 마누라 이제 그림 그리자. 마누라가 그 만렙이라서 각종 그걸 다 그릴 수 있어요. 분노의 그림, 슬픔의 그림, 유혹적 그림, 뭐 이런 걸 다 그릴 수 있어요. 분노의 그림 한번 해볼까? 예, 분노의 그림.
Waymek Brushu. Lagora.
얘네 봐, 얘네. 귀엽다, 얘네.
Wadida Khonshu. Aflin. Galpa.
<laughs> 야, 잠꼬대도 하네?
Shupasa Benea.
야, 잠꼬대도 있나봐요? 잠꼬대를 하네? 마누라 분노의 그림. 저거 살이 좀 많이 쪘어. 예, 아빠가 아니지, 이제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살이 좀 많이 쪘어. 할머니는 그때 운동 잠깐 했더니 살이 다시 빠졌는데, 지금 얘 박는애 얘도 할머니예요, 할머니. 박는애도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sighs> Aima.
할머니라서 이렇게 걸어. 할머니라서 꾸부정하게 걸어요. 박는애가 원래 옷이 지금 원래 저래가지고 약간 뚱뚱해 보이는데 살이 약간 찌긴 한 것 같아. 이거 버리고. <clears throat> 아무튼 뭐 이거. 근데 애들이 이렇게 다 가만히 있죠? 뭐 설정을 잘못했나? 설정하기. 자율적임. 다 자율적으로 돼 있는데 왜 가만히 있지? 막 탁자에 막 들어가네? 이거 왜 이래? 탁자에 막 낑기는 것도 아니고 이거 탁자를 막 그냥 막 통과해버리네? <laughs> 이거 분노의 그림 이거 뭐예요? <laughs> 분노의 그림 그렸는데 야 이거 완전히 야 무섭다. 이거 되게 무서운데? 야, 귀신 튀어나오겠어요 이거? 2,000원이에요. 2,000원. 되게 비싸. 분노의 그림 무섭다 이거. 와 이렇게 무섭죠? 야 하나 더 그려볼까? 신기하네 이거. 아 얘가 아니지. 할머니, 할머니. 슬픈 그림 한번 그려볼까? 슬픈 그림. 아 그런가? 이게 시끄러워서 그런가? 여기 춤추는데? 여기 첫째 딸이 춤추고 있어요. 이거 한번 꺼볼까요?
Panarfila Bay.
이거 뭐야? 자신만만한 상태에서 춤추기는 뭐지? 자신만만한 춤추기 뭐지? 좀 틀린가?
Lorraine.
춤이 좀 틀려요. 오, 자신만만한 상태에서 춤, 좀 틀려. 이런 또 춤사위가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다시 그려. 제 할머니라서 좀 기운이 없어요. 이게 안 되지?
Hanoi.
그림 계속 만들기 이게 안 돼요. 너무 긴장해서 이것을 할 수 없음. 긴장해서. 왜 긴장했지? 유령, 유령. 유령 나왔어요, 유령. 그 제단을 세웠더니 유령이 좀 자주 출몰하는 것 같아요. 이거 다시 슬픈 그림 다시 만들기. 이거 한번 꺼볼까요?
Moino.
됐나? 이거 된 거예요? 왜 안 그리지? 자, 이게 뭐냐면은 슬픈 그림. 노래를 음산한 걸로요.
Narb Bahira. Blue Shorbo. Granoy Froby.
노래 끄고 여기 한번 안, 유령, 유령.
Chiro.
와, 유령 게임에 유령도 나이를 먹나요? 유령도 나이를 먹는가 본데? 유령이 지금 청년이에요. 와, 이거 봐, 슬퍼. 개가 슬퍼요. 개가 슬퍼. 개 슬프다. <laughs> 자, 여기 한번 앉아봐요. 노래 끄고 앉으면은 어떻게 되나? 노래 때문에 명상이 안 돼서 그런가? 노래 때문에 시끄러워서 명상이 안 돼서 불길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불편함 뜨네. 지저분하고 불결한 환경. 이거 자체가 불결한 환경인가 봐. 여기 뭐야 이거. 왜 얘네들이 왜 여기서 자고 있어? 쟤네들이 왜 저기서 자고 있지? 그래요? 유령도 나이 먹어요? 처음 알았어요. 얘 뭐야? 와, 얘 명상 자주 했더니 얘 막 공중부양해. <laughs> 오, 대박이다. <laughs> 여러분도 한 가지 일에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이렇게 득도할 수 있어요. 야, 우리 마누라가 드디어, 야, 어? 신내림을 받았습니다. 작두 타고 있어요. 야, 미친 것 같아 지금. 무당된 것 같아. 무당. 어떡하죠? 응? 잡신이 들어온 것 같아. 마누라한테.
할머니 됐는데도 이렇게 이뻐. 저 유령 지나가네 뒤에, 그쵸? 레벨이 몇이죠? 얘가? 명상 레벨이? 명상 레벨이 웰빙이 명상이죠? 웰빙 레벨이 5. 베이비 쿠션이 어서오세요. 웰빙 레벨이 5밖에 안 됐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신내림을 받았나 이거? 직업을 무당으로 바꿔야 되겠는데? 집안이 좀 무서워졌어요 이제. 유령도 막 돌아다니고. 근데 애기들은 별로 안 무서워하는 것 같아. 안에서 놀게 한번 해볼까? 청소하기. 유령이 왜 여기 와서 가만히 있지?
Thar Zorbo Barope Lean Chi Waf.
얘기하는 건가? 얘하고? 둘째하고 얘기하는 거구나.
Rabin.
뭐가 뜨나 보자. 똑같네. 사람하고 뜨는 게 똑같네요. 문제대 불평하기.
Oh, Melisnifa. Yeah.
간다, 유령 간다. 지금 <laughs> 얘 계속 떠있어. 얘 계속 떠있어요. 어이. 이 사이에 안 되네.
Omava.
얘가 쳐다보고 있어. 저기 뭔가 하고 이게 지금 이게 눈으로 지금 믿기지가 않는 거죠. <laughs> 다 놀라고 있어. 이 광경이 지금 놀라운가 봐요. 얘네들도 믿기지가 않아 지금.
Oh, Nifa.
우리 마누라가 무당이 되다니. 예, 유령이 첫째 딸의 그거예요.
Oda Blakoi?
유령이 첫째 딸의 복제인간.
Neba Waloba.
그때 집돌이콩님이 이거 그때 이거 안 보셨었나? 이거? 이거에 이거. 그때 소식물한테 죽었죠? 소식물한테 먹혀 죽었는데 여기 이렇게 비문 써놨어요. 어느 화창한 날에 식물에 먹혀 죽다. 이게 헌터 엘리자베스 첫째 유령. 그리고 얘네는 다 그냥 하늘나라로 보냈어요. 얘네는 그냥 보내버렸고 얘만 남겨놨어요. 얘만. 그래가지고 밤만 되면은 엘리자베스 얘가 나와요. 첫째 딸 복제인간 유령.
비행술? 뭔 비행술이야? 이거요? 이거 말하는 거요? 열심히 기도를 드렸더니 소원 성취한 거 아니에요. 신내림 받았어요. 기도 열심히 하니까. 기도를 거의 맨날 드렸지. 우리 마누라가 기도 여기서 제일 많이 했어요. 기도 많이 했더니 득도해가지고 이렇게 공중부양 할 수 있게 됐어. 다 놀라잖아요. 우리 딸도. 야, 우리 엄마가, 야, 저건 우리 엄마가 아닌 것 같아. 우리 엄마가 무당이라니. 나 믿을 수 없어. 이거 이제 우리 애기들. 손자, 손녀. 네, 손녀예요, 손녀. 저거 명상하는 거 만렙 되면은 순간이동 돼요, 순간이동. 허경인 줄 알았어요. <laughs> 허경영? 점점 맞아요? <laughs> 만렙 되면 아마 얘 이제 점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점집 하나 차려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만렙 되면은 점집 하나 차려야 될 것 같아. 구판도 벌리고 이래야겠다. 되게 왜 우울하지? 되게 불쌍해 보인다. 왜 이러지? 불편해서 그런가? 나쁜 주변 환경?
Shima.
애들이 다 골골거려요 지금. 늙어서 그런가 애들이 다 이렇게 힘이 없지? 이거 여기다 넣어요. 그러게 왜 그런지 모르겠네. 청소 좀 해야겠다. 잠깐.
Huh? Mabish?
그 사람 왜 안 오지?
Baringo?
그거 뭐야? 가정부 왜 안 와요? 가정부. 가정부가 일을 좀 똑바로 안 하는 것 같은데? 맨날 불러도 가정부가 안 보여요. 맨날. 가정부 불러요. 가정부. <clears throat> 가정부 서비스 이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리, 쟤 어디 가냐? 가정부가 1회 방문 가정부, 그 다음에 정기 가정부 두 개 다 하고 있어. 근데 안 와. 얘 어디 가지? 아, 학교 가는 건가?
얘 왜 이러지? 이렇게 왜 이러요? 얘 왜 이래? 아, 이거 뭐야 이거 잠깐. 크리스마스 끝났는데 이거 안 버렸네 이거. 아, 이거 빨리 갖다 버려 이런 거. 저 왜 안 버렸지? 응. 아, 10시에 와요 가정부? 지금 8시. 10시에 오는구나. 가정부가 왜 근데 잘 안 보여요. 어디를 갔는지.
Ah. Yeah.
Maybe.
얘네는 그거 부부예요, 부부. 첫째 딸 부부. 예, 액션 영화인가 보다, 그쵸? 황비용. 엄마는 아직도 여기 이거 신 모시는 거에 지금 아주 그냥 정신이 팔려 있어. 이거 연주하면 올라가나 이거? 연주? 연주? 연주하기. 전화 왔나? 이거 뭐지? 이거 지금 창의력 올라가나? 지금 창의력 레벨 7이네 벌써. 네, 편한 검설님, 네, 오늘 수고하셨어요. 연휴 잘 보내시고요. 심지어 <laughs> 아까 다잉라이트 하신다며요. 심즈 <laughs> 그거 해요. 그거 DLC 빨리 구입해가지고 가족 올리세요. 여기 갤러리에다가 가족 올리세요. 그러면 편한 콘솔님 가족 제 동네에 심을 수 있어요. 아, 일 가세요? 지금 이제? 밤늦게? 아니면 내일이요? 주말인데? 아, 오리지널만 가지고 계시는구나. 자, 빨리 창의력. 다잉라이트 다 깨셨어요, 근데? 혼자 보내기. 할아버지가 과학자예요. 과학자인데 아직도 안 잘리고 아직도 안 깨고 있어. 다잉라이트 끄시고 심즈 또 하시나 보네, 이제. 아, 다잉라이트 벌써 3회차요? 재밌나 보네. 3회차까지 하실 정도면.
무슨 노래 치는 거지 이거? 여기 가정부 왔다. 가정부. 되게 무섭게 생겼어요, 가정부. 그쵸? 말 걸면 맞을 것 같아. 우리 마누라, 야, 이제 끝났다. 이제 끝났어. 야, 마누라가 접신하더니 이게 이제 피곤한가 봐요. 그쵸? 어디 갔어? 야, 에너지가 바닥이야. 에너지가 바닥. <clears throat> 이건 게임기. 아, 돈치트. 돈치트 쓰면은 집 짓는 데는 재밌게 할 수는 있겠다. 그쵸? 집 짓는 거 돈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으니까. 애들이 다 어디 갔죠, 근데? 다 학교 갔나? 얘는 왜 학교 안 가? 이거 헌터 제이슨 학교 안 가는데, 이거? 학교 갈 시간인데 학교 안 가요. 독방에다가 좀 하루 동안 가둬놔야 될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애기들 숙제 안 하고 성적 떨어져가지고 지하실 독방에다가 하루 동안 가둬둔다 그랬더니 시청자분들이 반대하셔가지고 한번 안 한 적이 있었는데 불쌍하다고. <laughs> 얘 독방에 하루 동안 가둬놔야겠는데 학교를 안 가요. 학교를 안 갑니다 지금. 창의력 레벨은 몇인가? 창의력 8레벨. <clears throat> 저거 운동기계 저거 뛰어야겠다 이거. 우리 딸내미 운동. 우리 할머니 방은혜 할머니하고 같이.
할머니, 박는애 할머니.
Yikla.
야, 몸매 좋아. 우리 딸내미가 몸매 확실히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딸내미 삐끗, 박는애도 삐끗. 박는애는 할머니라서 잘못 삐끗하면은 골절상을 당할 수가 있어요. 자고 있나 아직도? 요즘에 여기 애들이 밥을 잘 안 먹는 것 같아. 밥 먹는 걸 잘 못 봤어. 가정부 일 똑바로 하고 있나 감시해야지. 아, 이거 안 치워, 이거. 이거 안 치워요, 왜? 이거 안 치우는데? 제이슨 베리 얘 따라다니면서 감시한다. 아닌가? 아, 똥 싼다고 나가라 그러는 거구나. 가정부한테 똥 싼다고 불평하는 거구나. 흑석동님 어서오세요. 우리 할머니 일어났으니까 오래간만에 밥 좀 먹어보자. 특제 요리 만들기? 이런 게 있네. 재미있는 젤리 콩케이크? 이게 뭐지? 이거 처음 만들어 보는 건데? 만들어야 뭔지 모르겠는데 저 이거 처음 만들어 봐요. 이게 뭐야? <clears throat> 젤리 콩케이크 특제 요리래요. 애기들 왔다, 애기들. 애기들 여기 앉아. 집이요? 집을 새로운 걸 다시 올려드릴까요? 그거는 예전에 올리다 만 거예요. 짓다가 마른 거고, 이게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거. 근데 다운 받으셔도 돼요. 제목이 뭐라고 써있냐면은, 이게 뭐야. 다시 올려드려야겠는데? 창업의 꿈 이렇게 찾으면은, 이게 랜덤 이름이라 엄청 많이 나올 텐데. 아니면은 제 아이디로 해서 찾으면 되겠다. 예, 쥬웰 검색하셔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이건가 봐, 이거. 야, 특이하게 생기긴 했네. 약간 그거 같이 생겼어.
Ah, Upsida.
그 뭐지? 그 붕어빵 그거? 그거 비슷한데? 네, 아, 흑석동님 들어가셨구나.
Ooh, Sesta Bay.
<clears throat> 흑석동님이 요즘에 맨날 좀 추티 하시고 가죠.
Oh, Frosh.
미안하게.
Oh, Kinawa.
팬케이크.
Hmm.
애들이 표정이 다 안 좋아. 얘도 왜 안 좋은지 모르겠어.
Susu. <laughs>
<laughs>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지?
Yatavelk.
할머니라 그런가? 얘는 웃는데?
And Zook.
얘도 표정이 요즘에 안 좋아. 얘는 우리 애기. 식물 관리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전부 소화각 이런 거 한번 할까요? 애들은 이거 명상 안 돼요. 애들은 명상이 안 되더라고. 애들.